중학영문법 문법이 쓰기다 이 학년이고요. 오늘 이제 분사 볼게요. 페이지는 백이십이 페이지고 유닛 삼으로 나와 있죠. 분사라는 거는 아래 보시면 분사가 두 가지 형태가 있는데요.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이거나 이걸 현재 분사라고 해요. 그리고 ed를 붙여서 과거 분사 동사의 형, 모양을 바꾼 형태다라고 했죠. 그래서 분사는 뭐가 있어요? 라고 했을 때 두 가지로 나눌 거예요. 같이 써볼게요. 현재 분사. 두 번째로 과거 분사. 이미 알고 있는 형태예요. 현재 분사는 우리가 현재 진행을 쓸 때 동사에 ing를 붙였잖아요. 그리고 과거 분사는 pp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수동태 배웠을 때 과거 말고 past participle이라고 해서 과거 분사 형태 있죠. 세 번째로 외운 거. 그 형태를 말하고요. 어, 분사도 마찬가지로 동사에 붙여야 돼요. 동사에 뭔가를 추가하는 거예요. 뭐 명사나 형용사 이런 거에 추가하는 게 아니고 동사라는 자체를 알아야겠죠. 동사는 우리말에 뭐뭐다 로 끝나는 말. 그래서 break 같은 경우는 부수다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 ing 붙이거나 pp 형태 broken 이렇게 변하죠. break 같은 경우는 한번 써볼게요. 현재는 break, 과거는 broke, 과거 분사는 broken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과거 분사라고 얘기해요. 오늘 배울 분사 중에서 내려와서 현재 분사는 진행이나 능동의 뜻이고요. 과거 분사는 완료 또는 수동의 뜻이에요. 과, 현재 완료나 뭐 과거 완료 또는 수동태에서 우리가 과거 분사를 이용을 했잖아요. 그걸 생각해 주시면 되고, 자, 동사 원형에 ing 붙인 형태인데 fall이 떨어지다라는 동사의 뜻이 있죠. 명사로는 가을이란 뜻도 있고요. 그래서 ing를 한번 붙여주면 fall에 ing 붙이면 떨어지고 있는 잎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거든요. 현재 분사는 떨어지고 있는, 지금 뭐뭐 하고 있는 이런 말이고, 동사 원형에 ed를 붙이거나 또는 불규칙 과거 분사일 때는 그 pp 형태를 다 암기하고 있어야죠. 그래서 fall은 어떻게 변해? 과거는 fell이고요. 과거 분사는 fallen이었거든요. fallen. 이 부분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석이 수동태의 느낌으로 떨어지단데 pp, 수동태 느낌 알죠? 뭐뭐 해진, 받을 수, 행동을 받는다 그랬어. 그래서 떨어진 잎들. 굉장히 다르죠? 지금 떨어지고 있다고 상상이 되잖아. 떨어지고 있는 잎들이고 얘는 이미 떨어져 버린, 떨어진 잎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현재 분사는 현재 분사와 지금 동명사의 구분을 해놨거든요. 동명사도 ing를 붙이죠. 이거 기억나요? 동명사? 동사를 명사처럼 바꿔서 동사를 명사처럼 바꿔서 결국은 명사처럼 쓴다 그랬죠. 그래서 명사 역할을 한다 그랬고, 현재 분사는 형용사 역할이야. 왜? 현재 분사는 보세요. 떨어지고 있는 이라는 애가 잎들이라는 명사를 꾸미잖아요. 형용사의 역할은 명사를 꾸미는 역할이 있었죠. 명사 수식. 그래서 형용사 역할을 한다는 거고, 해석은 뭐뭐 하는, 뭐뭐 하고 있는 하시면 되고, 동명사는 명사처럼 쓰기 때문에 뭐뭐 하는 것 또는 어떤 용도일 때 뭐뭐 하기 위한 하시면 되고, 구분할 수 있는 게 여기 있죠. 자고 있는 아기. 지금 진행되고 있죠. 지금 자고 있는 게 상상이 되지. 그 다음에 sleeping bag. 이거는 침낭이야. 즉 자기 위해서 만들어진 가방인데 요거를 침낭이라고 해요. 요런 경우는 동명사로 본다는 거죠. 어떤 용도, 이 부분. 자기 위한 용도의 가방이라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분사의 역할 첫 번째로 명사 수식이 있죠. 보면 분사는 형용사처럼 명사를 수식한다. 형용사라는 건 우리가 우리말에 니은으로 끝나는 말이 많았죠. 아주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자면 귀여운이라는 형용사가 있죠. 귀여운 개. 이렇게 하면 귀여운이란 형용사가 명사를 꾸미고 있잖아요. 귀여운 개. 얘처럼 분사들도 그렇게 명사를 꾸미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요 boring, bored 요 단어는 이미 외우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분사에서 나온 거예요. 원래는 bore라는 동사가 존재해요. 동사로는 뭐 지루하게 하다. 사전에 찾아보면 나와요. 그래서 bore라는 이 동사에 ing를 붙여서 지루한 이야기들. 그 다음 과거분사 피피로 변할 때는 규칙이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d만 붙이면 되고, 지루해진 학생들. 행동을 받는 거죠. pp 형태는. 얘는 직접적으로 영향을 지루한 이야기. 요렇게 어, 명사를 꾸밀 수 있고요. 분사는 주로 명사 앞에서 명사를 수식하지만 길이가 길어진 분사 구일 때, 구라는 거는 두 개 이상의 단어라 그랬어요.
두가, 두 개 이상의 단어로 이루어진 어, 말인데 명사의 뒤에서 수식한대. 예를 들면 fried는 fry가 튀기다죠. 튀기다. 그래서 원래 그냥 튀겨진 양파라고 할 때는 어떻게 하냐면 fried onion 하면 돼요. 이렇게 한 글자일 때는 앞에서 그냥 꾸미면 돼요. 튀겨진 양파. 근데 아빠에 의해서라고 해서 이게 또 붙어 있죠. 이 부분에 전체적으로. 그러면 아빠에 의해 튀겨진 양파일 때는 뒤로 보낸다는 거죠. 어, 그래서 영어의 특징이 조금만 길어져도 뒤로 보내는 특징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냥 튀겨진 양파는 요거라고요. 그 다음에 분사의 역할 이로는 보어로 쓰인다라고 했죠. 우리 보어하면 이형식과 오형식에서 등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주격 보어일 때는 이형식이고요. 목적격 보어일 때는 오형식에서 나왔었죠. 한번 볼게요. you하고 이형식은 보통 가장 대표적인 건 be동사고요. 그 다음에 감각, 오감동사 다섯 가지. 뒤에 형용사 취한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 bored라는 애가 형용사 역할을 했다는 거죠. 너는 지루해 보인다. 주어인 you가 지루한 상태고요. 그 다음에 you are cooking. 요거는 진행형 생각하면 돼요. be동사 플러스 ing. be동사 뒤에서 너는 요리하는 중이다 또는 요리하고 있다 하시면 되고, 오형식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생겼죠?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 순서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분사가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 나는 듣는다. 뭐가? 나의 이름이, 이 부분이 목적어. 그 다음에 수동태의 느낌이죠. 불리는 것을, 불리는 것, 수동태. 나는 본다. 이 목적어죠. 목적어가 즉 그 소년이 sleeping 하는 것, 지금 자고 있는 거죠. 얘는 불리는 것이고 얘는 자고 있는 것을 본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분사는 명사를 수식할 때와 명, 목적격 보어로 쓸 때 해석이 달라진다. 목적격 보어일 때는 봐봐. 목적격 보어가 땡땡 하는 것을 본다. 이 순서로 했고요. 얘는 그냥 단순하게 자고 있는 소년. 보세요. 나는 자고 있는 소년을 본다. 얘는 그냥 땡땡한 소년을. 그래서 주어, 동사, 을 늘리면 뭐였죠? 목적어밖에 없는 삼형식 문장이죠. 해석이 느낌이 달라요. 한번 보세요. 문제 한번 볼게요.
여기서 현재 분사 대 과거 분사인데 춤을 추고 있는 행동이 그려지죠. 직접 하고 있는. 그러면 ing를 고르시면 되고요. 자라는 식물, 즉 자라고 있는, 얘도 능동적인 거야. 자라고 있는, 자라는. 도난 당한, 수동의 의미죠. 그러면 도난, 그러니까 훔치다가 steal이고 stole은 훔쳤다. 그 다음에 stolen이 훔쳐진, 즉 도난 당한, 이게 피피죠. 이런 식으로 능동과 수동의 의미를 보고 골라주시고요. 그 다음에 분사의 역할이라고 나와 있죠. 분사의 역할 보시면 명사를 수식했는지 또는 뭐 보어로 쓰이는지 이걸 보는 건데 나는 본다 running rabbit, 즉 뭐예요? 달리고 있는 토끼. 얘 명사잖아요. 명사를 수식했죠. 그 다음에 그 숙녀는 의자를 밀고 있다. 즉 비동사 뒤에서 뒤에서 보어로 보시면 돼요. 현재 진행으로 생각하면 돼. 그래서 보어로 체크. 넘겨볼게요. 여기도 어 똑같나요? 잠깐만요. 내 딸은 네, 여기 똑같네요. 여기 말고 여기 볼게요. 네, 배열 문제인데요. 분사의 쓰임에 주의해서 우리말로 해석해라 라고 했죠. 여기 나와 있는 거 한번 보시고 그 다음 여기서 주어가 될 수 있는 건 I밖에 없네요. 나는 그리고 동사를 쓰셔야죠. 세 글자밖에 없잖아요. 넣을 수 있는 게 I see the standing lady. 해석 어떻게? standing lady만 주의하면 되죠. 나는 서 있는 그 숙녀를 본다. the가 있기 때문에 그를 넣어도 되죠. 나는 그 서 있는 숙녀를 본다. 뭐 순서는 상관없고요. 이런 식으로 풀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 바로 옆에 보시면 우리말에 맞게 알맞은 분사 형태로 변형해 보세요 라고 했죠. 여기 보시면 인쇄가 된 그 종이, 즉 피피 형태잖아요. 인쇄가 된. 규칙이면 그냥 D나 ed 붙이거든요. 그래서 봐라, look at 하고 look at으로 한정이 되면 보통 the를 써요. 어떤 것을 딱 보라고 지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인쇄가 된 종이를 봐라 라고 했죠. 여기서 보시면 떨어지고 있는 나뭇잎, 즉 지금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 상상이 되죠. 그리고 저, 저것인데 that을 쓸지 those, those를 쓸지는 여기 s로 결정을 해요. 여러 가지가 여러 개이기 때문에 those 썼고 어, 울리고 있는 전화기는 그 전화기는 내 것이다 했죠. 그러면 그 울리고 있는 특정 전화기죠. 울리는이 ringing. 여기가 동사로 쓰여 있을 것 같아요. ring이. 반지라는 명사도 있고요. The ringing phone 하고 is 나의 것. 나의 것 하면 돼요. 내 것. Mine. 한 개만 더 해볼게요. 타고 있는 중이다. 나는. 그리고 수리된 자전거. 그럼 나는 타고 있는 중이다를 먼저 쓰세요. I am riding. 수리가 된 자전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a를 하나 써주시고 자전거는 셀 수 있어요. Fix가 수리하다인데 수리가 됐으면 수동태로 피피. 수리된 자전거. Bicycle 길게 쓰셔도 되고요. 바이크 해도 맞아요. 편한 걸로 쓰세요. 요렇게 여기까지.